자, 관계식 y는 마이너스 2분의 1x의 그래프를 오른쪽 좌표 평면 위에 그려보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일단 x에 0 집어넣어 볼게요. 그럼 0,0이네요. 그렇죠. 여기다 점 하나 찍고요. 자, 여기 그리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제일 쉬운 방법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걸 보고 문제를 그리면, 자, x가 두 칸 움직였어. x가 두 칸 움직였어. 근데 y가 몇 칸 움직였니? 위에 마이너스 1이야. 그 밑으로 한 칸 내려가. 그죠? 요렇게 문제를 해서 두 개의 곡선을 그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지났어? 이렇게 쭉 지나서 0,0을 지나서 이렇게 되는 그래프가 될 거야. 그렇죠? 요렇게 여기서 계속 이쪽으로 계속 이렇게 연결이 되겠지. 요렇게 될 겁니다. 그죠? 그 외에는 우리가 점을 찍어서 하는 방법이 있어요. 가봅시다. 자, 일단 0을 집어넣으니까 0,0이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죠? 0,0이야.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되겠죠? 우리가 x에도 1 집어넣으면 자연수가 안 나오니까 2를 집어넣을게요. x에 2를 집어넣으면 얼마 돼요? 2를 집어넣으면 얘는 마이너스 1이 돼요. 오, 여기 맞네. 그 다음에 얘는 x에다가 4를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4를 집어넣으면 얘는 마이너스 2가 돼. 얘도 맞네요. 그죠? 그것도 아니면 여기 갑니다. x에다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플러스 1이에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럼 얘도 연결을 쭉 해버리면 이렇게 얘랑 같은 곡선이 만들어지겠죠. 끝입니다. 근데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본인이 편한 방법. 일단 우리가 점을 찍어서 연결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점 두 개만 연결하면 우리가 직선을 그릴 수가 있겠죠.